2월 한 달 동안 구원에 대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 첫 시간에는 죄와 하나님의 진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고, 두 번째 시간에는 회개와 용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믿음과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설교의 제목으로 두 개의 단어로 계속 짝을 짓고 있는데, 이것은 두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과정을 설명해 보고자 하는 제 의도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아담으로부터 이어지는 죄가 있는데, 이 죄는 사람을 하나님의 진노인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사망에 이르지 않으려면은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죄를 해결하는 길은 회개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죽게 하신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우리로 구원을 얻게 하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간단하고 분명한 설명이지만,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예수를 믿고 싶은데 믿어지지 않아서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예수 믿는 우리가 그들보다 더 특별히 나은 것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저는 정말 제가 어떻게 이 귀한 은혜를 누리게 되었는지 생각하면 참 감사합니다. 세상에 정말 복받은 사람은 예수님이 구주이신 것이 믿어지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똑똑하냐 똑똑하지 못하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똑똑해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고, 똑똑하지 못해도 믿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나의 능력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믿는 것이 어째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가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 1절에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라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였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허물과 죄라는 말을 공동번역 성경에는 잘못과 죄라고 번역을 했고, 또 다른 쉽게 번역한 현대인의 성경에는 불순종과 죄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허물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이고, 죄는 마땅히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데 순종하지 않는 것이 허물이고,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아야 하는데 거역하는 것이 죄입니다. 이것은 인류의 첫 번째 사람인 아담이 지은 죄입니다. 아담이 하나님께 순종해야 하는데 순종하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그 허물과 죄가 아담의 후손인 모든 사람들에게 유전되었는데 그것이 원죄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이 원죄로 인하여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말이 자신에게 허물과 죄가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도 나름대로 정직하게 살고 있는데 죄가 있다라고 하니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은 겁니다. 저들이 더 듣기 싫어하는 말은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는 말입니다. 설령 자신에게 허물과 죄가 좀 있다 할지라도 그 인정한다 해도 자신이 죽었다는 것은 더 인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죽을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지금 버젓이 살면서 하고 싶은 것을 다 하고 있는데 자신이 죽었다라고 하니 기가 막힐 노릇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것은 그가 죽었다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죽음을 말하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죽은 사람은 모든 것을 육적으로 생각합니다. 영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를 못할 뿐만 아니라 영의 세계를 깨닫지도 못합니다. 영의 세계를 깨닫지 못하면 죄를 그저 육적인 것으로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고 더욱이 자신이 죽었다라는 것은 더욱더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본문 1절에 말하는 죽음도 영적인 죽음을 말합니다. 영적 죽음은 영이신 하나님과 단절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죽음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먹은 아담이 에덴 동산에 거하지 못하도록 그를 쫓아내시고 그가 하나님께 이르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의 관계를 단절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경고하셨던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신 죽음입니다. 그런데 그 죽음이 아담의 후손인 모든 사람들에게 이어졌고 모든 사람들이 그래서 죽었습니다. 죽기로 예정된 것이 아니라 이미 죽었습니다. 죽었다는 것은 모든 것이 이제 끝났다는 겁니다. 죽은 자에게는 어떤 희망도 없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온 힘을 다해서 환자를 치료하다가도 환자가 죽으면 더 이상 그를 위해서 아무것도 하지를 않습니다.
<coughs> 심폐소생술도 아직 그가 살아있을 때 하는 것이지 사망 진단을 내리고 나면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를 않습니다. 마치 의사가 사망 진단을 내리듯 하나님께서 영적 사망 진단을 내리신 것이 예수 믿기 전에 모든 사람들의 영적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죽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해서 내가 살아난 것이 아닙니다. 죽은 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생각도 할 수 없고 계획도 할 수 없고 어떤 일도 시도할 수 없습니다. 그가 무언가를 할 수 있다면 그를 죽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죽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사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죄로 인해 죽었음을 인정하는 데에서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죽었다라고 인정하지 않는 자에게는 살았음에 대한 감사가 있을 수 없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알 수도 없습니다. 내가 죄인이고 내가 영적으로 죽어서 그 죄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고백하는 자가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유명한 찬송가인 Amazing Grace를 작사한 존 뉴턴 목사님은 아프리카에서 흑인들을 잡아다가 노예로 팔던 사람입니다. 그는 흑인을 잡는 과정에서 반항하는 사람은 서슴지 않고 죽였고 흑인을 노예로 팔아서 돈을 버는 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의 영이 죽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양심도 죽었던 겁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감동케 하셔서 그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그를 위해 죽게 하셨고 그의 죄를 용서하신 것을 그로 하여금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영을 살려주신 것입니다. 그가 무엇을 해서 그가 그것을 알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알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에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라고 찬양하며 간증을 했습니다. 이렇게 간증했다는 것이 그의 영이 살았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상태에서 살아나게 되면은 자신이 죄인인 것을 간증하게 되고 자신을 용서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는 것은 내 영이 죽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영이 살았음을 실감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이 살기 전에 도대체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2절과 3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그때에 라고 하는 것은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때를 말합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습니다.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다는 것은 죄를 따라 사는 사람들의 삶을 그대로 따라 살았다는 겁니다. 저들과 함께 쾌락을 쫓고 저들과 함께 몰려다니며 술을 마시고 세상 흘러가는 대로 함께 흘러가며 살았습니다. 이렇게 살면 사탄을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는 자를 따랐으니 라고 했습니다. 공중의 권세 잡는 자는 사탄을 말합니다. 사탄이 세상 풍조 속에다가 덫을 놓아두었기 때문에 세상 풍조를 따라 살게 되면은 사탄의 덫에 걸리게 됩니다. 사탄의 목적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을 가리켜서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가 그랬던 것과 같습니다. 욕심이 행동의 기준이 됩니다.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라면 거짓말도 하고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옳은가 그른가를 생각하기보다는 자기 마음이 이끄는 대로 삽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의식하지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그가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증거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자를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날 수 없는 자로 태어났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구제불능입니다. 진노에서 벗어날 가능성이나 희망이 전혀 없습니다. 죄에 완전히 오염이 되어서 손 봐서 고치거나 씻어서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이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와 같은 우리들을 살리셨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4절과 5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품성이 긍휼이 풍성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셔서 피조물인 우리가 멸망에 이르도록 내버려 두실 수가 없습니다. 마치 부모가 위험에 처한 자식을 내버려 둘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가 멸망에 이르도록 놓아두실 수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아픈데 그냥 놓아둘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배우자가 힘들어하는데 모르는 척 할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만일 자녀가 아픈데 놓아두거나 배우자가 힘든데 모른 척 한다면 그것은 그를 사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관심이고 수고입니다. 사랑은 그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겁니다. 사랑이 있는가 하는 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것은 보통 사랑이 아니라 큰 사랑이라고 본문은 표현합니다. 얼마나 큰 사랑이냐 하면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시려고 자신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죽게 하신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큰 사랑인가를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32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사랑입니다. 사랑에 빠진 사람을 두고 눈에 콩깍지가 씌워졌다라고 말하곤 합니다. 예쁜 구석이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보면 정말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사랑이 사람을 그렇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 앞뒤 계산 없이 모든 것을 다 주는 것이 부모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랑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큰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찬송가 304장의 가사를 쓴 레만이라는 목사님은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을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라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이해할 수 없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3절에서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네 라고 찬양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와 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사랑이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 위해 대신 죽게 하시고 우리를 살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지불하신 그 대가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상식이나 논리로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자기 아들을 죽이고 우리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그저 어메이징하다라고 말하거나 인간의 언어로 다 기록할 수 없다라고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바울은 6절과 7절에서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6절에 함께라는 단어가 두 번이 나옵니다. 여기 함께라는 말은 예수님과 내가 함께라는 말입니다. 예수님과 나와의 연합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실 때에 내가 함께 죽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실 때에 내가 함께 부활하게 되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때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것을 구원이라고 합니다. 구원은 죄로 죽었던 내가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서 천국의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하고 함께 천국에 이르는 은혜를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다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 은혜에 의하여 라는 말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독생자를 죽게 하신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기 위해서 보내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을 때에 우리 안에 구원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고 했습니다. 구원은 우리가 무엇을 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선물은 자격을 따지지 않고 대가를 바라지 않고서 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은 그저 우리가 아멘 하고 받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 전도자가 탄광 속에 들어가서 광부들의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구원에 대해서 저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러자 한 광부가 값없이 주셨다고요? 구원이 너무 값싼 것이어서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믿을 수가 없네요 라고 했습니다. 전도자는 광부가 일을 다 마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와 함께 탄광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승강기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는 광부에게 탄광 밖으로 나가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광부는 어이가 없다는 듯이 승강기를 타면 되지요 라고 했습니다. 전도자가 그럼 내가 탄광 밖으로 나가기 위해서 내가 애쓸 필요가 전혀 없는 거네요 라고 하자 광부는 그럼요, 그저 타기만 하시면 됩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전도자가 그러나 처음에 이 탄광을 파고 이만한 장치를 만든 사람은 무척 힘이 들고 돈도 또 많이 들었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광부는 그럼요, 지상에서 500m나 내려왔는데 이 탄광을 파고 승강장치를 설치하기 위해서 오죽이나 힘들고 또 얼마나 많은 돈이 들었겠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몇 사람이 죽었다지요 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전도자는 하나님도 당신을 죄와 사망의 굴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를 죽게 하시는 막대한 희생을 치르셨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값싼 것이 아니라 너무 귀해서 값으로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거저 주시는 겁니다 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구원의 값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의 죽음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값으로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만일 구원을 값으로 계산하고 그 값을 치른 사람에게 구원을 준다면 세상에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값진 구원을 값 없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값없이 주신 것은 구원이 그만큼 값비싸고 우리가 너무나 귀해서 우리가 계산할 수도 없고 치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구주로 믿기만 하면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은 선물입니다. 값없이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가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던 선물을 받을 때는 그것을 정말 반갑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의외의 선물을 받을 때는 받기를 좀 주저주저하게 됩니다. 그 선물이 대단한 것이라면 더욱더 그럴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선물을 준 분의 의도를 도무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것을 받으면 혹 내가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은 아닌지, 만일 내가 이걸 받았다가 무슨 코가 끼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선물이 아무리 대단한 것이라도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주는 것이고 내가 그를 믿을 수 있다면 그 선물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구원이 그렇습니다. 구원은 누구도 기대하지 못했던 것이기 때문에 받을 때 주저주저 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 구원을 받고서는 내가 천국 간다고 할 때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그 대단한 것을 그냥 줄 리가 없다라는 인간적인 육신적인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고 하나님이 신실한 분이신 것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선물이라면 의심 없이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은 내가 아멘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 고백하면 됩니다. 구원은 우리에게 주시는 채무가 아니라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본문 9절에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다 라는 말을 뒤집어서 말하면 누구든지 감사하게 하려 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선물에 감사하듯 구원에는 그저 감사합니다 할 뿐입니다. 구원을 감사함으로 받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받은 구원 속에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이 담겨져 있고 우리의 믿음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구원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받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선물은 주는 분의 마음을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받는 것이듯 구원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받는 것입니다. 구원에 대한 감사의 크기가 그의 믿음의 크기가 되는 것이고, 감사하는 만큼 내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제 제가 저희 교회가 속해 있는 노회에서 저와 함께 사역을 하시던 목사님의 장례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이 목사님은 저보다도 나이가 3살이 적은 분입니다. LA 적은 교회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교회에서 생활비를 다 드릴 수가 없어서 이 목사님이 주중에는 트럭 운전을 하시고 주말에는 목회를 하시는 분입니다. 큰 아이가 딸인데 대학 4학년이고 둘째 아이가 아들인데 12학년입니다. 셋째 아이가 딸인데 10학년입니다.
지난 3월 달에 제 아내가 아프다는 말을 듣고는 이 목사님께서 함께 기도하겠다며 제게 용기를 내라고 말하던 목사님입니다. 근데 그분이 지난 가을에 갑자기 몸이 안 좋아서 한국에 나가서 종합검진을 받았더니 간암 말기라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방사선 치료와 키모 치료를 받았지만 결국 상태가 더 악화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제 회복이 어려울 것을 예감하시고는 자녀들과 교우들이 있는 곳에서 마지막을 보내고 싶다며 미국으로 오셨습니다. 미국으로 오셔서 3주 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목사님께서 돌아가시기 하루 전에 세 자녀들을 모아서 유언을 남기셨답니다. 큰 딸의 조사를 통해서 제가 목사님이 자녀들에게 유언을 남긴 것을 어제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유언은 아주 짧은 유언입니다. 예수님 잘 믿으라 라는 유언이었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빠가 자신의 자녀들에게 마지막 꼭 남기고 싶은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은 바로 예수 잘 믿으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큰딸은 조사를 통해서 아빠가 그렇게 열심히 믿으신 예수님, 나도 잘 믿을게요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 땅에 사는 우리 모두에게 가장 귀한 것, 죽음 앞에 설 때까지도 가장 귀한 것, 그것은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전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라도 그것을 다 받아 누리라고 우리가 믿기만 하면 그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선물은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라는 것을 아멘 하고 받고 그저 감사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원하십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아멘으로 받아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거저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가 믿기만 하면 구원 얻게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푸신 사랑에 대해 아멘으로 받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을 누리게 하옵소서. 혹 우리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선물을 누리지 못하는 자가 있다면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아멘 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